애기들이 천사가 될 수 있게, 어른이 돼서 천사가 될 수 있게. 그 천사는 다양하잖아요. 뭐 학문적으로 뭐 판사도 천사라고 저는 지칭하고 가수들도 천사라. 왜냐면 그렇게 큰 인물들이 되라고 베이비엔젤이 그런 큰 의미를 포함하고 있어요. 대표님도 항상 말씀하시고 저희 직원들도 항상 느끼는 건데요. 저희가 커가는 것보다 손님들이 원하는 내용들 있잖아요. 손님들이 원하는 뭐 서비스라든가 손님들을 위한, 이렇게 맞춰서 가면 저희가 거기에 맞는 회사로 크지 않을까요? 점점 점점. 안녕하세요. 분당 베이비엔젤 권미정 점장입니다. 저희 베이비엔젤은 이천십이 년 이월 오일 날 오픈해서 팔 여 년 정도 팔천 건이 넘는 돌잔치와 뭐 특별한 행사를 진행해 드렸던 지점이에요. 저희 베이비엔젤은요, 뭐 돌잔치뿐만 아니고 뭐 기업 행사나 수연이나 뭐 기업 세미나, 뭐 특별한 취임식 같은 다양한 행사를 이제 진행해 드리고, 뭐 특히나 세미예식이나 스몰 웨딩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셔서 돌잔치뿐만 아니고 다양한 행사를 진행할 수 있는 곳이다 기억하실 거예요, 손님들은. 일단 제일 우선인 게 음식이잖아요. 음식 같은 경우는 뭐 주방 셰프님들이 다들 뭐 신선하고 손님들이 원하시는 음식과 손님들이 이제 가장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음식을 뭐 정성스럽게 준비를 하려고 항상 노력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홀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항상 테마별대로 시즌대로 리뉴얼도 되고 있고, 그리고 뭐 다양하게 손님들이 진행하는 홀에서 마음에 드실 수 있는 걸로 중간중간에 저희가 변경을 해드려요. 그래서 저희 셰프님들도 노력 항상 하시고 대표님도 신경 많이 써주시고, 그리고 또 가장 유명한 게 사회자들인데요. 뭐 엔터테인먼트에서 따로 나오셔가지고 뭐 퍼포먼스도 해주시고, 뭐 신흥 개그맨들도 오셔서 손님들 분위기도 굉장히 잘 띄워주셔서 손님들이 뭐 한 번 찾을 거 두 번, 세 번, 네 번? 그러니까 저희는 단골 손님이 있어요. 그래서 손님이라고 하는 거예요. 저희는 고객보다는 저희 매장을 찾아주시는 손님들이라고 저희는 지칭을 하거든요. 그냥 말 그대로 베이비 이제 아기 천사가 아니고요. 그 아기부터 시작해서 그게 첫 단계가 저희라고 저희는 생각하거든요. 그 말 그대로 천사잖아요. 애기들이 천사가 될 수 있게, 어른이 돼서 천사가 될 수 있게. 그 천사는 다양하잖아요. 뭐 학문적으로 뭐 판사도 천사라고 저는 지칭하고 가수들도 천사라. 왜냐면 그렇게 큰 인물들이 되라고 베이비엔젤이 그런 큰 의미를 포함하고 있어요. 대표님도 항상 말씀하시고 저희 직원들도 항상 느끼는 건데요. 저희가 커가는 것보다 손님들이 원하는 내용들 있잖아요. 손님들이 원하는 뭐 서비스라든가 손님들을 위한, 이렇게 맞춰서 가면 저희가 거기에 맞는 회사로 크지 않을까요? 점점 점점. 대기업이 처음부터 대기업이라고 안 하잖아요.
이제 작은 회사로부터 시작을 해서 점점점 커가지고 막 큰 회사들 많잖아요. 저희도 마찬가지로 손님들이 있어라, 있어야 저희가 있는 거라, 대표님이 항상 말씀해 주신 게 음식도 손님들의 입장에서 손님들한테 대접할 수 있는, 집에 손님 오시면 대접해 드리잖아요. 그래서 똑같은 것처럼 저희 집에 찾아주시는 손님들한테 대접할 수 있는 음식, 뭐 서비스, 뭐 이런 부수적인 내용들을 저희가 준비하면 점점 점점점 회사도 커지면서 제가 아까 말씀 그 천사들이 나중에 여기 오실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. 저희 베이비엔젤 분당점은요, 찾으시는 모든 손님이나 행사를 진행하는 주인공분들도 저희 베이비엔젤 분당점에서 좋은 기억과 행복한 기억을 가져가실 수 있게 전 직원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보내주신 사랑 항상 똑같은 사랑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고요. 그리고 그 사랑 받으려고 저희도 굉장히 직원들이 많이 노력하니까 우리 손님들께서 항상 단골집을 잊지 마시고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사랑은 저희가 받는 거잖아요. 손님들이 주는 게 아니고 저희가 사랑받을 수 있게 노력을 많이 하니까 뭐 지금 보내주시는 사랑만큼 받을 수 있게 저희가 노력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야 되나요? <laughs>
네.